호주 대자연을 품은 온천. 자, 이번 특종은요, 이 한마디로 시작하겠습니다. 호주 멜버른으로 여행 가신 분들, 여기 안 갔으면 호주 다시 갔어요.
오, 그 정도.
어딘, 어딘데 그 정도예요?
자, 두 분도 호주 멜버른에서 차로 한 시간 거리에 온천이 있다는 사실 모르셨죠?
몰랐죠.
생전 호주 온천 처음 들어봅니다.
자, 멜버른의 지중해식 해안 지역인 모닝턴 페닌슐라에서 즐기는 It's Mornington 온천 타임.
온천 타임.
자, 이곳은요, 호주에서 유일한 천연 미네랄 온천이자 지하 육백삼십칠 미터에서 끌어온 빅토리아주 최초의 천연 온천장입니다.
우와, 밤에 되니까 더 좋다.
자, 몸에 좋은 마그네슘, 칼슘, 유황 성분이 다량 함유된 온천욕을 즐길 수 있는데요. 자, 중요한 포인트는 호주하면 뭐다? 대자연.
그렇지.
대자연하면 호주답게 아주 자연의 전세를 내버렸습니다.
음.
정말 계곡물이 떨어지는 느낌으로 곳곳에 온천풀이 쫙. 그래서 야무지게 즐기려면 up and down. 온천장 꼭대기부터 차근차근 내려오시면서 즐기는 게 포인트입니다. 탈의실 바로 바깥에 자갈 위를 걸으면서 발을 따뜻하게 풀어주는 족욕 자갈길이 늘어서 있는데요.
아. 좋다.
저렇게 살짝 걸어주면서 발부터 풀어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딱 온천탕으로 향하면요, 닥터피쉬탕, 홍차탕, 와인탕 등등 이런 테마탕들이 쫙! 이 아니고 동굴풀, 가족풀, 아기풀처럼 종류와 크기에만 따라서 온천풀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아니에요?
그 이유, 그런 거 없어. 그냥 대자연입니다. 눈을 의심케 하는 호주 대자연의 뷰티풀 경관이 열일하기 때문이죠.
아.
기가 막히네.
어, 진짜 그러네.
자, 그리고 호주 대자연의 정점, 클라이맥스, Hilltop Pool.
음.
뭐 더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어. 하... 정말 나는 자연인이다네. 그죠?
뭐 더 설명이 필요 없죠. 온천 풀을 둘러싼 모닝턴 반도의 널따란 평야를 두 눈에 가득 담을 수 있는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완벽 제공. 자, 그래서 이곳을 다녀간 분들은요, 정말로 만약 멜버른에서 딱 하루만 더 주어진다면 페닌슐라 온천장에만 있을 거야 라고 할 정도라고 합니다.